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대학생 때 배낭여행을 하며 겪었던 일. 하루에 반이나 전철을 타고 심야가 되어서야 꼭대기 근처에 있는 관서 본선의 모역에서 내렸다. 아무것도 없는 시골이지만 다음날 아침이 되면 가려고 한 역사 장소에서 제일 가까우니까. 그래서 이 근처의 넷카페에서 하룻밤을 보내려고 알아보니 넷카페가 있긴 있지만 역에서 좀 먼 곳에 있었다. 어쩔 수 없으니까 무거운 숄더백을 메고 어두운 전철길을 비틀거리며 걸었다. 전봇대의 등이 곳곳에 있었기에 아주 깜깜한 건 아니었지만 지나다니는 사람도 여러 있는 가게도 없어서 조금 무서웠다. 15분 정도 걸었을까? 향하고 있는 앞쪽의 길이 숲으로 되어 있어서 많은 나무의 그림자가 보였다. 싫은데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제 와서 되돌아갈 수도 없으니 마음을 굳게 먹고 그대로 앞을 향해 걸어나갔다. 점점 숲이 가까워지고 전봇대 등도 그 근방엔 없어서 주변이 어두컴컴했다. 그래서 슬슬 휴대폰에 플래시 빛을 켜야겠지 하고 생각하던 때였다. 숲 너머로부터 헤드라이트가 보였다. 가까워지자 그 정체가 택시란 걸 알았다. 손님은 없는 모양이었다. 손을 들어 멈춰 세울까 했지만 가진 돈도 아슬아슬한 정도밖에 없고 내 카페까지 얼마나 계산될지 몰라서 불안했기에 망설였다. 아, 지나가겠다라고 생각하는 동안 나를 지나쳐서 가는 택시의 속도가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낮춰졌다. 어라? 하고 운전석을 보니 수염이 있는 아저씨가 이쪽을 향해 뭔가의 신호인가 몸짓을 보이고 있었다. 차의 진행 방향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더니 그 뒤엔 왼쪽 방향을 가리켰다. 멈춰선 나를 그대로 지나친 차의 뒤쪽 램프를 보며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자니 차가 100m 정도 앞에서 갑자기 왼쪽으로 방향을 틀었다. 따라오라는 의미인가? 라고 생각했지만 솔직히 수상해서 우물쭈물하고 있었다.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자 하며 앞을 봤는데 어두운 숲을 보니 좀 전보다 더 불길해 보였다. 이윽고 결심한 나는 이제껏 걸어온 길을 되돌아갔다. 코너를 돌자 놀랍게도 200m 부근 앞에 차가 멈춰 있었다. 점점 더 수상했지만 여기까지 왔는데라고 생각하며 비틀거리며 걸었다. 어깨를 조이는 가방의 끈의 아픔을 느끼며 차의 바로 근처까지 가니 운전석의 창문이 내려지고 운전사 아저씨의 얼굴이 튀어나왔다. 어디에 가려고 했어? 운전사 아저씨는 나에게 갑자기 그런 질문을 던졌다. 아니, 저기 X라고 하는 넷 카페에 가려고 했는데요. 타. 갈 테니까. 하지만 기본 요금이면 되니까. 어서 타. 난 수상하게 여겼지만 흐름에 몸을 맡기고 흐느적거리며 택시에 탔다. 뒷좌석에 타고 난 뒤 가방을 벗고 좌석에 놓자 곧바로 운전수가 이렇게 말했다. 저기 코너 돌기 전에 엎드려 있어. 네. 방금 전 그 길에 돌아가기 전에 웅크려 있어. 좌석 앞 빈 공간에 짐도 왜요? 나중에 설명할 테니까. 내가 괜찮다고 할 때까지 움직이지 마. 왜인지 모르는 채로. 나는 운전수가 말한 것을 지켜서 자리 앞 빈 공간에 웅크려서 숨었다. 좌석에 놓았던 가방도 밑에 두었다. 운전수는 힐끔 이쪽을 보더니 그대로 있어라고 말했다. 창밖을 올려다보면 하늘만이 보일 뿐이었다. 이윽고 차는 우회전을 한 듯했고 그대로 직진이었다. 곧 숲에 들어간 건지 창문에는 수풀이 흘러 지나가고 있었다. 숲이 꽤 길었는지 빠져나가기까지 30초 정도가 걸렸다. 운전수는 아까 이후로 계속 말이 없었다. 언제까지 이래야 하는지 답답했지만 말을 걸기도 힘든 상태라 웅크린 채로 있었다. 그러자 순간 무서운 상상이 머릿속에서 떠올랐다. 설마 이대로 납치하려는 건가? 몰래 살짝 밖을 내다볼까? 슬슬 머리를 들어 올리려고 생각했을 때 운전수가 말했다. 다 왔다. 밖을 보니 도착한 곳은 확실히 내 카페의 앞이었다. 감사합니다. 미터기는 정말로 돌아가고 있지 않았다. 운전수는 기본 요금만을 말했고 나는 돈을 지불했다. 이대로 내릴까 하던 차에 역시 신경 쓰여서 왜 웅크려 있어야 했는지, 애초에 왜 처음부터 그랬는지 운전수에게 물어보았다. 있었거든. 거기에. 엥, 어디에요? 숲을 지나왔잖아. 거기 말이지. 가끔 이상한 녀석들이 숨어 있거든. 숨어 있다니. 지나가는 사람을 두들겨 패서 엉망진창으로 만든 뒤에 가진 걸 다 뺏거나 강간도 해서 벌써 몇 명이나 피해를 입었어. 남자도 여자도. 그게 뭐예요? 경찰은요? 조사하고 있을 터인데 한 명도 잡히지 않고 있어. 어두워서 목격자도 없는 탓인가? 아니면 달리 뭔가 더 있어서인지. 뭐가 어쨌든 여기서 사는 사람들은 밤엔 결코 걷거나 자전거로 거길 지나지 않아. 어쨌든 그래서 그런 신호를. 숲이랑 가까웠으니까 대놓고 멈춰섰다면 들키잖아. 사냥감을 빼앗았다고 쫓아오면 귀찮아지니 말이지. 웅크리고 있으라고 했던 것도 저를 숨기기 위해서였군요. 그래. 그럼 이제 난 가볼 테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왜 오늘 밤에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 절대로 보면 안 되는 것. 전에 제가 살던 집 이야기입니다. 구축주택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전에 살고 있던 집주인이 뇌출혈로 쓰러져 대출금을 갚지 못해 매물로 내놓았다고 합니다. 딱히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저희 쪽도 자금이 넉넉하지가 않았습니다. 남향이라 햇볕도 잘 들고 방 개수도 많았기 때문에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입주 후 3년쯤 지나 막내 아이와 저는 심한 아토피에 시달렸습니다. 아이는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저는 어릴 때도 아토피가 없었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얼굴까지 부어올라서 밖에서 아는 사람을 만나도 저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뭔가 이 집이랑 잘 안 맞나 싶었지만 집 대출금 문제도 있어서 곧바로 이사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사한 곳에서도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어찌어찌 무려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둘째 아이는 학교에 가지 않다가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말았습니다. 그 무렵의 일입니다. 저녁 즈음 문득 복도를 바라봤더니 하얀 무언가가 스르르 복도를 미끄러지듯 지나갔습니다. 저는 영감이 없기 때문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그런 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하얀 배구공만한 무언가를 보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복도로 확인하러 갈 수도 없었습니다. 마침 주변에 영감이 있는 분이 계신다고 해서 소개받았더니 우리 집은 영혼이 지나는 길의 일부이고 두 영혼이 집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딱히 악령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좋은 건 이사하는 거라고 합니다. 마침 아이들이 고등학교나 대학에 진학해 역과 가까운 곳에 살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사를 가서 다른 곳에 집을 짓기로 했습니다. 새로 받은 대출에 기분이 울적해졌지만 그대로 거기에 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나쁜 기운이 붙은 줄도 모르는 것보다야 낫지 않은 마음으로 이번에는 제대로 집터에 제사도 지냈습니다. 나쁜 기운이 붙지 않도록 앞으로는 마음 굳게 먹고 살아가 보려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귀신 붙은 터널. 제가 18살 때의 일이니 지금부터 20년도 더 된 옛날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저는 미용 전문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같은 반 친구이자 Y현에서 도쿄에 있는 학교까지 통학하던 M으로부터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삼촌이 스키장에서 일하시는데 리프트 공짜로 타게 해주신단다. 이건 갈 수밖에 없어서 저를 포함한 6명이 모여서 두 그룹으로 나누어 M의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 그룹에서 M을 포함한 4명과 함께 스노보드를 타거나 웅진리교 사건으로 난리가 났던 시설들을 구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후 M의 집에서 하룻밤 자기로 해서 오후 7시에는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조금 이른 시간이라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모두 수다를 떨거나 만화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 M이 말을 꺼냈습니다. 이럴 때 하긴 좀 모호한 얘기긴 한데 중학교 선배가 4명이서 이 근처에서 유명한 산속에 X터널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담력 시험하러 갔었어. X터널 근처에 새 터널이 생겼거든. 오래돼서 지금은 사용을 안 한단 말이야. 흔한 얘기긴 한데 터널 안에서 헤드라이트를 끄고 경적을 3번 올려. 그리고 헤드라이트를 켜면 터널 출구 근처에 여자 귀신이 서 있는 거지. 그런 소문이 있어서 실제로 선배들도 그걸 했나봐. 그런데 귀신은 코빼기도 안 보였지. 터널 안에서 유턴을 할 수가 없어서 일단 쭉 터널 밖으로 나온 다음에 되돌아가려고 했대. 그랬더니 터널 중간쯤에서 갑자기 보니 뒤로 기모노가 쿵 하고 떨어진 거야.
운전하던 선배는 놀라서 핸들을 확 꺾어버렸고 터널 벽에 들이받았대. 근데 아무리 그래도 좁은 터널이니까 그렇게 속도를 내지도 않았을 텐데. 뒷자리 두 명은 죽었고 조수석에 있던 여자친구는 앞유리에 얼굴을 부딪혔고 얼굴에 대각선으로 크게 쫙 흉터가 남아버려서 그쪽 가족들이랑 재판 중이래. 물론 김은호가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아무도 안 믿어주고 말이야. 무섭다고 생각하고 듣고 있었지만 장난스럽게 받아쳤습니다. 에이 구라치고 있네. 아니, 진짜라니까. 하지만 M은 거짓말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로 들떠 있었을 때 창밖이 빨갛게 물든 모습이 조금 멀찍이서 보였습니다. 저게 뭐지 야야 불났다. 구경 가자. 저희는 한가했기 때문에 할 일이라곤 구경꾼이 되는 것뿐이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보니 불이 난 곳은 M의 동창 집이었습니다. M이 실화야? 라고 놀라고 있자니 저만치서 누군가가 태연하게 걸어와 말을 건넸습니다. 야, M. 오랜만이야. 불이 난 집의 주인이었던 것 같았는데 큰일이 났는데도 당황하는 기색도 없어 M은 멍하니 그 사람을 쳐다보았습니다. 아 저거 왠지는 모르겠지만 불났나봐. 그 집은 이제 사람이 안 살아. 빈집이라고. 우리 집 최근에 좀 떨어진 곳으로 이사했거든. 불이 났는데도 태연하게 싱글벙글 웃고 있으니 그게 문제가 아니지 않나 하고 위화감을 느끼면서도 무심코 안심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화재는 나중에 무사히 진화되었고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화재 당시 M은 터널에 간 선배에 대해 그 사람에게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M의 동창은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오, 진짜야. 아직도 재판하고 있어. 그로부터 며칠 뒤 짧은 겨울방학이 끝나고 마지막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개학 후 저는 두 번째 그룹에서 보드를 타러 간 친구 중 한 명이 연속으로 학교를 쉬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야, 유학교 안 왔냐? M과 다른 두 친구는 어쩌면 하고 얼굴을 마주 보았습니다. M이 말했습니다. 너희들한테도 선배 얘기했었잖냐. 너네는 가기 싫다 했지만 우리는 갔어 사실. 제가 있었던 첫 번째 그룹은 그렇게까지 까불거리는 녀석이 없었고 두 번째 그룹에 행동파인 녀석들이 3명 있었기 때문에 녀석들이 터널로 가는 상황은 쉽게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가기만 하고 아무 일도 없었지. 제가 그렇게 말하자 M은 그날에 대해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 선배 얘기를 했을 때 두 번째 그룹의 3명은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야 가자 가보자고 라고 신이 나서 바로 차에 올라 현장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훨씬 무서운 분위기에 겁을 먹었지만 선배들과 같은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고 유턴해서 돌아올 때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 뭐야, 역시 개뻥이잖아. 그렇게 말하면서도 다들 속으로 안심했는지 돌아오는 차 안은 조금 들뜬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운전자는 M, 조수석에 U, 뒷자리에 두 사람이 앉아 있었고 앞쪽에 있는 두 사람과 뒤쪽에 있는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뒤쪽에 있는 두 사람이 갑자기 조용해진 것을 알아챘다고 합니다. 그래서 M이 백미러로 뒤에 있는 두 사람을 힐끗 보았더니 그들 사이에 처음 보는 여자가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차는 한 번도 세운 적 없었고 아무도 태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한 사람이 갑자기 늘어나버린 이상한 상황입니다. 뒤에 앉은 두 사람도 그 존재를 의식한 듯 고개를 비스듬히 숙인 채 굳어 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그 두 사람이 말하기를 오싹한 느낌이 드는 순간 옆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았고 기척이 느껴지는 쪽을 천천히 바라보니 시야 안쪽에 여자가 보인다는 것을 깨닫고 두려움에 몸이 굳어버렸다고 합니다. M도 너무 무서워서 운전하고 있는 게 고작이었고 빨리 집에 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계속 운전했답니다. 그런데 유만 그 상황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 갑자기 대답이 없는 M에게 조금 화가 난 듯 했습니다. 야, 너 왜 갑자기 나 무시하냐? 이상한 놈일세. 안 그러냐? 뒤를 돌아보며 두 사람의 동의를 구하려던 순간 완전히 보고 말았겠죠. 유는 세차게 고개를 앞으로 돌리고 고개 숙인 채 떨고 있었다고 합니다. 가까스로 집에 도착한 순간 그 여자는 사라졌다고 합니다. 모두 헐레벌떡 차에서 내려 집으로 뛰어들어갔답니다. 진짜 있었어, 귀신. 존나 무섭다. 어떻게 해야 되냐? 다들 대혼란 상태에 빠졌고 결국 두려움에 잠도 자지 못하고 아침 일찍 전철을 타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전화를 해봐도 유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날이 갈수록 저는 걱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약 보름 후 원래도 마른 편이었던 유가 빼빼 마른 상태로 학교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유에게 있었던 일입니다. 유는 별일 없이 평범하게 집으로 돌아갔지만 집에 들어오면서부터 몸이 떨릴 정도의 오한과 누군가의 기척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유는 외동아들이고 아버지는 계시지 않습니다. 마침 어머니도 여행을 가셨다가 오늘 돌아오실 예정이었던지라 밤이 되어 돌아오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현관으로 들어오려 하지 않았고 밖에서 큰 소리로 호통을 쳤습니다. 너 어디 갔다 온 거야? 뭘 데리고 왔잖아. 지금 바로 재령하러 갈 거니까 준비해. 이에 어머니는 영감이 강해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눈치챈 것입니다. 이동 중에 어머니는 벌벌 떨면서도 가면 안 되는 곳에 발을 디딘 것에 대해 화를 많이 내셨다고 합니다. 오랜 이동 끝에 영매사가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만 유를 만나자마자 영매사가 기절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제자가 겨우 깨웠는데 그 영매사는 이렇게 말할 뿐이었습니다. 내 능력으로는 안 돼. 저희 스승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나 심각한 상황인 건가? 라고 생각하면서도 유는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개받은 시설 주차장에 도착하자마자 제자로 보이는 젊은 사람이 안색을 바꾸고 나왔답니다. 스승님께서 본인 능력으로는 안 된다고 하십니다. 더 높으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할 뿐 유를 만나주지도 않는 상태였습니다. 네다섯 번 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결국 마지막에 도착한 곳에서 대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신은 없어요. 완전히 제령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으세요? 그래도 방법이 없었던 유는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제령하는 데에는 3명이 달라붙어 3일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유 본인도 제령 중에 기억이 거의 없는 듯 기절했다가 깨어나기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완전히 제령했을 겁니다. 자신은 없지만 영매사에게 걱정스러운 말을 듣긴 했지만 그만큼 강한 귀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유는 후련한 듯 이제 괜찮아 라며 웃고 있었는데 10일 동안 거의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마시며 홀쭉하게 야윈 유의 모습을 보니 정말 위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가뜩이나 출석 일수가 빠듯했던 유는 1년 유급했습니다. M은 그 후 유명한 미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귀신이 붙었던 유는 경영 실패와 우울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지금은 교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아버지의 알코올 중독. 이틀째 쏟아져 내린 눈 때문인지 조용한 겨울이었다. 아직 달력은 11월 끝자락에 머물러 있었지만 며칠째 내린 눈 때문인지 희미하게 들리는 크리스마스 캐럴을 제외한다면 평소의 동네보다 훨씬 더 고요하고 조용한 밤이었다. 안경 아래 뿌옇게 서린 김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자 소년은 뻘겋게 상기되다 못해 보랏빛으로 달아오른 손끝으로 연신 안경알을 문질러댔다. 봉선화 꽃처럼 터질 것 같은 손끝이 아려오는지 미간에 잔뜩 주름을 지으며 문질러대지만 잘 되지 않는 듯 흥건히 젖은 안경을 다시금 쓰고 소년은 좌우를 살피며 골목 구석구석을 다시금 달리기 시작한다. 소년은 동네 외곽에 자리한 파출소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근처에 와서야 발걸음을 멈추었다. 소년이 뜀박질을 멈춘 건 그로부터 채 몇 분이 지나지 않았을 때였다. 시장 어귀에서 그의 아버지가 5,000원을 주고 사온 군청색 싸구려 단화가 소년의 땀과 녹은 눈 때문에 검은색으로 젖어들어 소년의 얇은 반바지 아래로 드러난 새빨간 무릎처럼 발가락 끝이 그것처럼 상기되어 고통스러워서도 아니었고 뒷볼과 양뺨 위칼로 저미는 듯 슬며시 올라오는 통증 때문도 아니었다. 소년이 한겨울 열심히 달려가며 찾아 헤매던 중년 남성의 뒷모습 때문이었을 것이다. 중년 남성의 검게 익은 피부와 다부진 팔근육과는 별개로 한없이 작아 보이는 뒷모습은 묘한 괴리감을 주었지만 자신의 얇은 비닐 조끼를 벗어 중년 남성의 어깨에 걸쳐주는 소년의 모습에서 망설임의 흔적을 찾아볼 수는 없었다. 아빠, 가자. 집에 가자. 멋없는 남자의 얼굴을 지그시 바라보며 소년은 다시 입을 열었다. 아빠, 뭐라도 걸치고 나오지 그랬어. 춥다, 얼른 가자. 아빠 찾으려고 내가 몇 시간을 돌아다녔는지 알아. 옷이라도 따뜻하게 걸치고 나오던가. 나시에 반바지에 슬리퍼가 뭐야. 얼른 가자 아빠 제발. 초원이가. 라고 아빠가 말했다. 응. 알았니까 가자. 초원이가 기다리라 했어. 여기서 온다고. 여기 있으면 초원이도 온다고. 오긴 누가 와. 제발. 정신 차리고 가자고. 초원이도 집에서 아빠 기다리니까 가자고. 아니야 초원이가. 아, 기다린다고 그랬잖아. 진짜. 초원이가 기다린다 그랬다니까. 소년은 추위로 달아오른 귓불만큼이나 벌게진 얼굴로 악을 써대며 중년 남자의 거친 손을 잡아 끌고 집 대문 안까지 들어갔다. 그들의 안식처로 가는 반지하 계단과 현관문 앞에 세워진 소주병 20-30병에는 연신 쏟아지듯이 내린 눈에 소복이 덮여 있었고 소년이 현관문을 열자 달짝지근한 술 냄새와 비릿한 피내음이 콧속으로 들이닥쳐왔다. 소년의 아버지가 초점 없는 눈으로 현관 어귀에서 어정쩡하게 서 있자 먼저 들어간 소년이 애써 힘으로 그를 거실 구석에 앉히고 낡고 구멍난 걸레로 누런 장판 위에 흥건히 뿌려진 핏물을 닦아내며 입을 열었다. 아빠, 뭐라고 말 좀 해봐. 이게 다 뭐야? 벌써 몇 번째야. 나 중학교 들어가면 이제 술 끊겠다며. 나 조금 있으면 중3인데 아직도 이게 뭐야? 여름에 병원 들어갔을 때도 끊겠다며. 할 수 있다면서 믿어달라면서 왜 자꾸 이러는 거야? 나 진짜 힘들어. 아빠 우리 평범하게 살면 안 될까? 지금보다 더 가난해져도 되니까 우리 둘이서 행복하면 안 돼? 이제 진짜 다 지긋지긋해서 미칠 것 같아. 집 말아먹고 도망간 엄마도 이러는 아빠도. 시뻘건 피를 어느 정도 닦아내자 군데군데 패인 노란 장판이 드러나자 걸레를 구석에 던진 뒤 아버지의 손을 부여잡는 소년의 눈에는 곧 흘러내릴 것만 같은 눈물이 가득 맺혀 있었다. 그런 소년의 눈을 잠시 바라보던 아버지가 화들짝 놀라며 입을 열었다. 강산아, 왜 울어? 울지 마라. 아빠가 미안하다. 울지 마. 아버지의 손끝은 겨울바람에 흔들리는 메마른 나뭇가지처럼 떨려왔지만 아까와는 다른 사람인 양 눈빛에는 생기가 돌았다. 강산은 그 모습이 좋은 건지 아니면 자신에게 따뜻하게 말해주는 아버지의 말투가 좋은 건지 본인도 모르게 희미한 미소를 띠며 입을 열었다.
아빠, 매일매일 아빠가 지금 같았으면 좋겠어. 술도 그만 먹고 다시 재활원 들어가자. 아빠 나 너무 힘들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아빠가. 강산의 말이 채 끝나기 전 아버지가 입을 열었다. 미안하다 아빠가. 이렇게 자해하고 사라지고 치우고 너무 힘들어. 우리 둘이서 행복하게 지내자. 아빠는 강산의 말에 아버지는 다소 어색한 표정으로 주위를 살펴봤다. 누리끼리하게 변색된 벽지. 낡은 가구와 10년은 넘게 썼을 법한 큰 냉장고. 누런 장판과 벽에 걸린 알록달록한 색상의 시계. 그 옆에 걸린 본인과 아들 강산 그리고 이제 곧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딸 초원이. 이 세 사람이 단란하게 찍은 가족사진. 작은 단칸방 한켠과 현관문 앞에 늘어선 소주병들. 추위에 질려버려 부르튼 강산이의 입술. 본인과 강산의 얼어버린 손끝과 발가락. 본인 왼손목에 수없이 그어지고 아물어버린 자해의 흔적들. 시계의 작은 바늘은 어느덧 밤 11시에 다다르고 있었고 아버지는 입을 열었다. 내가 오늘도 그랬구나. 미안하다. 오늘은 왜 나갔는지 기억이. 괜찮아 아빠, 이제 괜찮아. 강산은 다시 한번 희미하게 웃어 보이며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중년 남자는 자신을 향해 웃어주는 아들의 손등을 어루만지며 자신의 손목을 보며 입을 열었다. 오늘은 자해 안 한 것 같은데 저 피는 다 뭐지? 오늘은 피가 많아 보이는데. 그리고 시간이 11시인데 초원이는 어디 갔니? 아빠 진짜 왜 그래? 왜 맨날 초원이만 찾고 걔만 걱정하는데. 나는 이 개 고생하는 나는 술 취하면 나는 매번 걔 목까지 얻어맞는데 왜 나는 안중에도 없는 건데. 강산의 악다구니의 서늘함을 느낀 아버지는 황급히 손을 떼고 몸을 일으켜 세웠다. 초원이, 시발 초원이. 아침에 기억 안 나. 자기 방 가지고 싶다고 지랄하는 거 내가 대신 처맞았는데. 그래서 내가 초원이 방도 만들어주고 보여줬잖아. 중년 남자는 빠르게 주위를 살펴봤지만 단칸방 어디에도 어린 딸의 방을 대신할 만한 건 아무것도 없었다. 너 이 새끼, 초원이 어딨어? 다급한 물음에 강산은 오래되고 큰 냉장고를 열어 제끼며 말했다. 초원이 방 여기라고 했잖아 내가. 희죽거리는 입을 억지로 눌러내리듯 묘하게 뒤틀린 강산의 웃음을 뒤로하고 눈에 들어온 냉장고 안에는 말라 비틀어진 피딱지로 뒤덮인 초원이의 머리와 팔다리가 제각기 한데 엉켜서 고깃덩이와 같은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그제야 남자는 간신히 기억해냈다. 아침부터 폭력을 썼던 일. 맞고만 있던 아들이 충동적으로 딸아이의 머리를 굴러다니는 소주병으로 내리친 뒤 옆에 있던 식칼로 난잡하게 쑤셨던 일. 희미하게 꺼져가는 생명을 쥐어짜 자신에게 무언가 말했던 딸아이의 마지막 말까지.